장관님, 전세 사기 범죄에 대해서도 정부 여당이 좀 고심을 하고 있는데 법무부 장관으로서 현 사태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, 어떤 대책이 좀 필요하다고 보시는지.
전세 사기는 이게 단순하게 금전 사기의 문제가 아니라 가족과 함께 살아가는 터전을 바로 잃는 거잖아요. 대단히 대단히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하고 그 점에서 저희도 법무부 차원에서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서 돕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범죄자들은 상응하는 범죄를 반드시 상응하는 형을 받도록 노력할 것이고요. 그 피해자들에게 피해 복구가 최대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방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
야당에서 쌍특검 패스트트랙 지정에 합의를 했거든요. 여기를 좀 어떻게 보시는지.
늘 하던 얘기 아닌가요? 늘 하던 얘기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어떤 상황이라든가 어떤 이 상황론을 모면하기 위한 방편으로 수사나 특검이 활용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뭐 제가 꼭 그 사안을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일반론을 말씀드립니다.
어제 국회에서 김진표 국회의장이 이민청 관련해서 법무부 패싱한다는 논란이 좀 기사가 났던데 그거 관련해가지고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?
글쎄요, 뭐 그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에 대해서 그 다음에 또 뭐 입장 내셨던데요, 국회에서. 이민이나 출입국 관리하는 문제인데 이 문제는 우리가 선진국을 유지하고 그리고 앞으로 경제 상황이라든가 여러 가지 감안했었을 때 굉장히 중요한 이슈고 모두가 지혜를 모으고 모두가 선의로 힘을 모아야 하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누가 누구의 무슨 영역이고 이런 문제는 아닙니다. 저는 지난 1년 동안 그 점에 대해서 여러 가지 연구하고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왔습니다만 더 좋은 의견이라든가 더 잘할 수 있는 아이디어라든가 더 좋은 방향이 정해지면 저는 꼭 제가 해야 된다 이런 고집을 하는 취지는 아니에요. 중요한 건 대한민국 대단히 중요한 이슈고 그거를 이제 많은 국민들이 좀 작년에 비해서 인식하게 되시지 않았습니까? 거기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고 저희가 좀 1년여 동안 준비해오고 있는데 그 답을 한번 보시고 거기에 대해 좋은 의견을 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합니다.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된다. 아니, 그건 아닙니다.